봄에게 민남숙. 내 마음 표현해도 될까? 왠지 낯설지 않은 기분, 어디서 보았던 기억이다. 같은 계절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는 너와 나는 다른 운명. 너는 늘 신선하고 새로운데 나는 계단을 한 단계씩 내려가고 있어. 별을 딛고 달을 건너도 너와 다른 발걸음. 돌아올 수 없는 계절 앞에 또 즈믄의 거울을 본다. 봄에게 민남숙. 내 마음 표현해도 될까? 왠지 낯설지 않은 기분, 어디서 보았던 기억이다. 같은 계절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는 너와 나는 다른 운명. 너는 늘 신선하고 새로운데 나는 계단을 한 단계씩 내려가고 있어.
별을 딛고 달을 건너도 너와 다른 발걸음 돌아올 수 없는 계절 앞에 또 정원의 거울을 본다. 사유의 울림이 큰 구절을 보겠습니다. 같은 계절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는 너와 나는 다른 운명. 너는 늘 신선하고 새로운데 나는 계단을 한 단계씩 내려가고 있어. 돌아올 수 없는 계절 앞에 또 정원의 거울을 본다. 민남숙님의 봄에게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선 신선하게 다가온 봄 속에서 자신을 발견한 작품입니다. 삶의 비타민씨입니다. 이상하게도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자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다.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스스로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는 것 같다. 생떼집, 페리, 자멈집 중에서.